안녕하세요. 윤부동산입니다. 시월 오 주 한국부동산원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이 나왔네요. 매매 가격은 영 점 삼이, 전세는 영 점 삼칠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전국조사 결과가 나와 있습니다. 일단, 어, 이렇게 차트를 보시게 되면 완연하게 지금 우하향을 하고 있다. 칠월달 이후로 우하향하고 있다라고 하실 수 있겠죠. 호가 기준 동향입니다. 자, 지역별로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 엄청나게 하락이 크죠. 울산 마이너스 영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자, 지도로 보시면 서울이 마이너스 영 점 삼사, 인천이 마이너스 영 점 오일, 어, 세종이 마이너스 영 점 사영이니까요. 경기도와 인천이 세종보다도 지금 하락폭이 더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부동산원 자료입니다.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육이고요. 울산은 마이너스 영 점 이오, <clears throat> 부산 경남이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대에 들어가 있네요. 자, 대구는 이제 설명이 나와 있는데요. 지난주 마이너스 영 점 삼사에서 이번 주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입니다. <clears throat> 달성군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. 오, 달성군이 하락폭이 큽니다. 다사읍, 화원읍, 옥포 위주로. 수성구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. 어, 이것도 엄청나게 크죠. 만촌동과 범어동 위주로. 달서구 마이너스 영 점 삼육 퍼센트는 본리동, 감삼동, 중소형 평형 위주로 하락하며 하락폭이 확대되고 있다. 요거는 매물로 나오는 물건들의 호가 조사입니다. <clears throat> 물론 백 퍼센트도 아니고요. 자, 전세가격 동향입니다. 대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, 울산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퍼센트, 어, 영 점 삼 퍼센트의 변동은 굉장히 큰 변동이죠. 서울이 마이너스 영 점 사삼이고요. 인천이 제일 큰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. 대구가 마이너스 영 점 삼구, 울산 마이너스 영 점 삼일 하락폭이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연 환산하시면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옵니다. 자, 대구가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. 마이너스 영 점 삼오에서 지난주, 이번 주는 마이너스 영 점 삼구 퍼센트로 하락폭이 확대가 됐네요. 수성구가 마이너스 영 점 오사 퍼센트로 어, 가장 많은 하락률을 보입니다. 중동 시지지구, 달성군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는 유가읍과 다사읍 등에서 하락거래가 발생하며 달서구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는 상인동, 장기동 위주로 하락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
자, 매매가격 변동률 이십이 년 누계입니다. 대구는 마이너스 칠 점 일육 퍼센트고요. 울산은 마이너스 이 점 칠삼 퍼센트 보여주고 있네요. 대구는 세종 다음으로 이십이 년 누계는 일단 제일 크게 나타나고 있습니다. 세종이 마이너스 구 점 칠칠 퍼센트네요. 전세가격 변동률 대구는 마이너스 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. 이십이 년 누계. 울산은 마이너스 일 점 삼구 퍼센트 하락으로 나타나고 있네요. 규제를 상당히 십일월 달에 푼다고 했으니까 그걸 지켜보시면 될 것 같고요. 구별로 확인합니다. 대구 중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구로 지난주보다 하락폭이 줄어들었고요. 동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구로 지난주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 올랐네요. 하락폭이 커졌네요. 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팔, 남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구, 북구 마이너스 영 점 일구, 수성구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영 점 영육 퍼센트 하락폭이 커졌습니다. 달서구 마이너스 영 점 삼육이고요. 달성군 마이너스 영 점 오구 퍼센트, 달성군이 제일 크게 하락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전세가격입니다. 대구 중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, 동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구고요. 지난주보다 소폭 다 줄었고요. 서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으로 지난주보다 소폭 상승을 했네요. 하락폭이 커졌습니다. 남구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지난주보다 조금 줄었고요. 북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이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영 점 영오 퍼센트나 하락폭이 커졌습니다. 수성구가 영 점 오사 퍼센트 하락으로 지난주보다 <clears throat> 영 점 영오 퍼센트 하락폭이 커졌고요. 달서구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 지난주보다 영 점 영구 퍼센트 하락폭이 커졌습니다. 달성군은 마이너스 영 점 사팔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소폭 하락폭이 줄었네요. 자, 울산입니다. 울산 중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이일 퍼센트 지난주보다 하락폭이 커졌고요. 남구는 지난주보다 하락폭이 많이 커졌습니다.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 하락이고요. 동구는 마이너스 영 점 일육 퍼센트로 지난주보다 하락폭이 줄었습니다. 북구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, 울주군 마이너스 영 점 이삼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. 전세는 울산 중구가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, 남구가 마이너스 영 점 이구 퍼센트, 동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사육 퍼센트, 동구의 전세가 하락률이 크게 나타났고요. 북구는 마이너스 영 점 삼오 퍼센트, 울주군은 마이너스 영 점 이 퍼센트 전세가 하락을 보였습니다.
주원아파트 매매가격 지수 변동률 차트로 보시게 되면 전국이 마이너스 영 점 삼이 퍼센트 매매 지수가 하락을 했고요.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사, 수도권 마이너스 영 점 사 퍼센트 하락한 것으로 부동산원 자료에 조사가 됐습니다. 전세가격 지수 변동률 전국은 마이너스 영 점 삼칠이고요. 지방은 마이너스 영 점 이사, 수도권 마이너스 영 점 오일 퍼센트로 매매 가격보다 전세 가격 하락률이 수도권에서 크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이런 부분들은 월세로 옮겨가면서 그런 또 영향을 보일 겁니다. 그래서 지금 월세가 상당히 많이 상승하고 있다라는 뉴스를 접하게 되실 거고요. 물론 이제 전세금 대출 금리, 금리가 월세보다 더 비싸게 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남으로써 당연히 전세, 전세 수요가 월세 수요로 옮겨가고 있는 그런 현상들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.